날씨 왜 이래? 밖에가 아예 안 보이는데? 43? 44는. 뒤에 쪽이다, 비행기.
国会議事堂前 N14。
오. 이게 나야. 봤어? 이게 나라고 반, 아우씨. 어디? 들어가자.
먹을 게 있잖아. 계란 봐봐, 계란.
라면이 예쁘게 생겼어. 야, 근데 계란이 이렇게 빨갛냐?
이거 욕 넣어야
오빠 움직여.
가스 보스.
응. 어, 잠깐만.
너.
혼자 나왔으니까.
아, 냄새 미쳤다.
荻窪行きが参ります。黄色いブロックの内側でお待ちください。
사람 뭐예요?
아, 드시게 예쁘다. 아우, 너무 정신없어.
이런 거 처음 아니야?
그치? 오빠는 처음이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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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오빠 어디 갔어? 에? 아, 있다, 있다. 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왜? 어디?
있자, 또 저기.
응.
아, 미친 거야? 나? 내가 해볼게.
너 거기 좀
조심해, 이거 누르면 안 돼. 간다. 에?
돈 없는 거 아니야?
넣었어. 제발.
오.
봤지? 어떻게 받는 줄 알아? 여기 밑에 보여. 밑에 꽂아봐.
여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에? 꽂아봐 한번.
이 달고난지 오래는지 내가 제일 적었어.
인절미 아니야?
인절미인가?
몰라, 뭔지.
근데 여기 딴 거 아무것도 안 먹더라, 아무것도.
시간이 개뿔이 안 어림도 없네. 거의 잠을 잤는데 그냥?
근데 이렇게 급하게 와야 되지.
와, 예쁘긴 하다.
어.
예쁜데. 괜찮아.
아, 날씨 좋아, 근데.
그러시. 오빠 위에 봐봐. 오빠 어머님 모시고 여기 오면 되겠다, 그지?
시부야 스카이?
아니면 거기.
어디, 스카이트리? 가서.
에? 그거잖아, 오빠.
자명인데 이거 내리면은 밑에 끌리잖아.
어. 응.
바지가 크니까. 올라가고 있는 거야?
어.
천국 가는 중?
어. 귀 멍멍해진다.
비행기보단 나은데?
어, 그렇지. 조금만 더.
<laughs> 아우, 나 도착했나 보다. 빠르다. 아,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그래 봐.
아, 먼저 이거 사람 없을 때 찍자, 이거 먼저.
김인호예요.
우와, 이거 내려오면서 보면 되니까 일단 찍자, 이거부터. 그러게, 다행이다. 어, 어디?
또 보여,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어메, 그렇네.
또, 스카이트리도 보여, 저기.
헐, 어, 진짜.
<laughs> 다 보여. 후지산 안 보여?
와, 하늘 개 잘 보여. 개 이뻐. 야, 별 겁나 잘 보여. 미쳤다.
오리온 자리 저, 이렇게, 이쑤시개 같이 나오네.
오징어.
도타.
맞아. 아, 진짜 평직이나? 근데 신기하다.
셀카 한번 찍어.
멋있다.
기미노.
조용히 해. 가사도 모르고 이 자식아.
오,
와, 하늘까지 그어져 있는 것 같아. 신기해.
오, 구름 가리킨다, 너.
응.
이제 어디까지 그리는 거야? 오, 저기 봐봐. 뒤에, 뒤에.
우와. 아, 저 구름까지 아예 이렇게 가리키는구나.
응. 이건 처음 보는데?
내 말이.
뭐, 무슨, 뭐 비행기 쇼야?
아, 잠깐만.
제가 두 분,
오, 네.
네?
아니, 왜 놀려, <laughs> 한국말, 예.
아, 그 한국어 놀래라.
한국어.
아니, 저도 들어서 한국말 들어서 그랬어요.
아.
아, 그래요?
제가 두 분.
그렇게 높진 않은데? 직선 아니겠는데? 아, 그치.
스카이트리 맞겠지?
몰라. 그런 거 같은데? 아니, 이렇게 싹 잘 보인다고? 쟤 이렇게 화났어. 스팀을 뿜어내냐니까? 응. 나도 모르고.
졸라 춥네.
오빠 109다. 일교, 무자스크. 아, 기념품 샵이구나. 화장실 여기 있네.
어, 화장실 갔다 와.
이거 보고.
나도 갔다 와야겠다. 5초? 내가 잠깐.
어, thank you.
어, 이거 만다라 아니야? 이거 하나 사줘. 우와.
돈 없다. 어?
이 젓가락 받침 아니야?
다루마상.
맞지, 받침.
다루마상. 이게 어떻게 젓가락 받침이야. 지우개만 몰라도.
목마르다.
나도. 아, 소주 벌컥벌컥 마시고 싶다.
뭐가 나오네.
여기 과자도 파는데?
퍼즐도 없다. 아, 여긴 처음 보는. 어, 저기 좋아하는 거다. 사진 찍어줘? 어, 사진 찍어줄게.
아니?
이거 개 이쁜데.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여기 서 있어.
모기장수야. 응? 저게 뭐야?
시간 지나가면서 막 그런 거.
오랜만이다.
아니구만.
아, 근데 예전보다 사람 없다?
그러게. 여기 가서 오빠 케이크 사고 가차샵 갔다가 저기 가차샵 갔다가 짜.
아니지, 그 차 똑같이 타야지. 50년짜리네. 사지.
드디어 샀다.
어?
에? 아니, 그 드디어 샀다고. 긴주.
못 샀지? 먹고 싶은 거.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그 맛, 어.
이게 그거야? 그 앞뒤로 열리는 차?
그래. 지금 문 손잡이 봐봐. 어디로 열려?
앞에서 열리는데?
이렇게 옆으로 열리잖아. 그거야. 보통 차 어디서 열려? 뭐야?
먹어보고. 야, 이거 좀 따줘.
이거 드레싱.
Thank you. 일단 고기 어쩔 수 없지.
드레싱이 좀 적은데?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끄러운 따뜻하겠지?
그치? 사람 많으니까. 왜 그래? 당연히 잠깐만. 아, 흰둥이 같은데 뭔가?
여기 세븐일레븐 없나?
몰라. 뭐야? 아, 설마. 아씨.
어, 잠깐만.
아, 별론데.
그래? 한 번 더?
아니, 이거 하자. 얘는 얘만 안 나오면 되니까.
<laughs> 왜? 난 쟤도 좋은데?
아, 싫어. 쟤 너무 띠꺼워.
손이 나오면은. 손이 있지 않았어?
어.
이거 옛날에 나온 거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 나온 거야.
도라에몽 있다, 지금.
어디?
저 뽑아야겠다.
어, 저거, 야, 저거 내가 뽑자한 거잖아, 너한테.
응.
아, 유리, 뭐야, 유리? 아.
뭐야?
이 캐드가 좋아.
나는 그 팥빵.
알았어.
아, 이거 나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비 이쁘다.
응. 팥빵?
이거.
아,
아,
아, 응.
오빠 한번 더 해볼래? 그래. 이제
똑같은 건 안 나오네.
오빠의 팥빵이나 나비나, 어? 조심해라. 아까 1,000원 잃어버렸다, 우리.
이 짜증나다, 이거.
가자. 아.
뭐야?
도라미야.
가짜? 한 번만 더 내가 해볼게.
아니, 중복 나오면 하나 내지 하나 오빠 집에 두면 되니까.
응.
아니면 갖다 팔면 되고. 쓸데없는. 도라미 나오면 갖다 팔자.
응. 이건 저쪽에 좀 벌려봐야겠다. 어우.
많이 벌렸는데? 제발 팥빵이나 나비 나와주세요. 뭐 하는 거야?
누구야? 에이, 나왔다. 야.
좋아. 뭐가 나올까?
에? 파란색이지?
오! 시나모롤.
아닌데 얘인데?
아, 그래도 시나모롤 키 있네. 이 정도면.
아, 겹치는 거 나오면 팔면 되잖아.
이게
제발요. 아씨.
아, 그래 하지 말라 했잖아. 에?
노란색도 이쁜데?
뭐 검은색인데? 어, 괜찮아.
아, 이거랑 콜라보 했네, 이거.
그러니까.
키링인데 근데 괜찮아?
어.
하얀색? 설마. 아, 색깔이 다 똑같구나. 열어봐, 열어봐.
샹크스다.
아.
아, 이거 내가.
좀 녹았어?
아니.
밖에 그렇게 추웠는데. 어우, 다리 차가워.
볼게, 오랜만에.
아.
내가 먼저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저는 그냥
아.
케이크 먹어야 돼, 먹을 거나.